자, 이백십삼 번을 지금 보면은, 자, 범위가 우리가 요, 어이씨. 범위가 영보다 큰 거랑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 이렇게 두 가지로 지금 나눠져 있거든. 우리가 이런 거를, 이게 뭐지? 이게 왜 계속 내가 힘이 넘치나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자, 구분정의 되어 있다 그래. 구분정의. 뭐냐면은 영을 기준으로 지금 함수가 형태가 다르지? 그치? 영을 기준으로 지금 우리가 이런 걸 구분정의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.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되기 위한 지금 요 조건을 구하라 그랬는데 얘가 요 영보다 작거나 같은 일차 함수의 기울기를 뜻하는 거겠지. 그래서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은, 자, 다시 한번 정의해볼게요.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일 대일 대응이라는 뜻은 첫 번째, 일 대일 함수 조건을 만족을 해야 돼. 일 대일 함수 조건이라는 거는 우리가 정의역이 다르다면은 그 정의역을 대입한 함수값에 해당되는 것도 달라야 된다라는 조건이었었고, 그 다음에 일 대일 대응이잖아 얘들아. 그치? 일 대일 대응이기 때문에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는 거야. 그 얘는 그래프를 지금 그려보면요, x는 영을 기준으로 이엑스잖아. 그럼 이엑스에 해당되는 그래프를 이렇게 우리가 그리면 되는 거지. 얘는 없는 거겠지 지금? 영보다 큰 부분에만 그리려고 했으니까. 그래서 y는 이엑스라는 그래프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똑같은 일차 함수이기 때문에 영, 영을 둘 다 지나는 거는 동일해. 근데 일 대일 함수가 되려면은 그래프 개형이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는 거지. 만약에 이렇게 되면 되겠어, 안 되겠어 얘들아? 만약에 기울기가 영이 됐어. 이렇게. 기울기가 영이야. 이렇게 돼 있어. 이러면 될까 안 될까? 기울기가 영이면은 우리가 일 대일 대응 함수가 되겠어 안 되겠어? 안 되겠지. 왜? 똑같은 다른 x값들을 대입을 했을 때 다 값이 뭘로 나와? 영으로 나오니까 이 조건 만족 안 하잖아. 그치? 그래서 얘는 안 된다는 거야 얘들아. 그 다음에 만약에 요렇게 돼서 기울기가 음수가 되면은 이때도 일 대일 대응 조건을 만족할까 안 할까? 일 대일 대응 조건 만족 안 하겠지? 왜? 다른 x값에 대해서 우리가 가로선 테스트, 세로선 테스트 하는 방법 알려줬잖아. 얘는 가로선 테스트 조건에 의해서 다른 x값에 해당되는 y값들이 같은 거를 지금 그냥 되는 경우가 존재하기 때문에 얘는 일 대일 대응 함수가 될 수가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이 그래프에서 일 대일 대응 함수가 되려면은 얘랑 얘의 기울기가 서로 어때야 돼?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지. 그래서 둘 다 증가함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저기서 말하는 기울기에 해당되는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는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를 만족해야 된다는 거야. 그래서 a 값의 범위가 어떻게 보면 어떻게 나오니? a가 영보다 작던가 또는 a가 오보다 커야 된다라는 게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a 값의 범위가 될 거고, 얘는 등호가 들어가면은 안 돼, 얘들아. 등호가 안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답이 몇 번이겠어? 사 번이 돼야 돼. 그래서 문제 풀 때 오 번과 사 번 헷갈리지 않게 문제 꼭 푸시고요. 만약에 내가 문제를 요렇게 살짝 더 변형해 볼게. 어, 에프엑스를 요렇게 내가 두 가지를 정의해 볼게. 하나는 에이원 엑스고 얘도 마찬가지로 x가 영보다 크다라고 가정을 해볼 거고, 하나는 에이투 엑스인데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어? 똑같은 형태인 것 같아. 그럼 얘가 일 대일 대응을 만족해야 될 에이원, 에이투에 대한 조건을 구하시오 라고 하면은 뭐라고 쓸 거니, 얘들아? 조건을 구하라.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돼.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은 에이원과 에이투에 대한 조건을 내가 어떻게 묘사를 해야 될까? 뭐라고 쓰면 되겠냐? 뭐라고 쓰면 될 것 같아? 왜 아무 대답이 없니, 얘들아? 뭐라고 써야 될 것 같니? 이렇게 나왔어. 똑같잖아, 지금 형태가. 문제 똑같지 않아? 어떻게 할 거야? 얘들아? 문제 풀려고 그러면은 조건 쓰라고 했을 때 어떻게 쓸 거니 이거? 한 줄로 딱 써야 돼. 막 여러 개 막 조건 달아갖고 쓰면 안 돼. 한 줄로 딱 써야 돼. 한 줄. 뭐라고 쓰면 되겠니? 뭐라고 쓰면 되겠어? 둘 다 증가함수가 되거나, 지금 얘네 둘 다 기울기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지. 그럼 얘도 기울기가 양수고 얘도 기울기가 양수던가, 얘도 기울기가 음수고 얘도 기울기가 음수거나, 두 가지 케이스를 나눠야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근데 그걸 한 큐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뭐라고 쓰면 되겠니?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뭐가 되면 돼? 항상 곱했을 때 영보다 크면 되는 거 아니야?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거나 해당되는 게 여기 다 들어있는 거잖아. 이렇게 풀면 답 되겠지, 얘들아. 그래서 얘는 상대적으로 조금 쉬운 편에 속하는 문제야, 지금. 왜? 한쪽의 기울기가 양수라고 이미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의 기울기가 양수다라는 조건만 구하면 답이 되는 거거든. 근데 만약에 둘 다 이렇게 모르는 값으로 나와 있으면 그때는 기울기의 곱이 영보다 크다라는 거 만족하면 되는 거고. 등호 들어가면 돼, 안 돼? 등호 들어가면 안 돼. 왜? 얘가 영이 되거나 얘가 영이 되면 일 대일 대응이라는 것 자체를 만족할 수가 없어, 얘들아, 문제 풀 때. 알겠니? 아, 보세요. 요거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거기 틀리다가 좀 간단하게 필기를 해놓도록 하세요.